이영애 주연의 사임당 빛의 일기가 한국 드라마 최초로 스페인 지상파 방송사를 통해 전파를 탔습니다. 베트남에서는 트로트 가수가 한류 아이돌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. K 콘텐츠가 넓히고 있는 세계 속 한류의 새 물결입니다. K-팝이 달궈놓은 한류 열풍은 베트남에서 트로트로도 번지고 있습니다. 한국콘텐츠진흥원의 2023 베트남 한류 동향 변화 조사를 보면 베트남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은 한국 남자 솔로 가수는 임영웅 32%로 1위, 이찬원 26.8%로 3위, 김호중 21.6%로 6위, 영탁 18.4%로 7위, 장민호 15.8%로 8위, 정동원 14.6%로 10위 등 총 6명이 이름을 올렸습니다. 현지 활동 없이 한국 트로트 가수가 해외에서 이렇게 인지도를 쌓는 일은 이례적입니다. K-팝으로 한국 음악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트로트에 대한 관심도 덩달아 높아진 것으로 풀이됩니다.